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인철 변호사입니다. 자, 오늘도 힘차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공부하다가 좀 위기의 순간이 올 거예요. 저도 이제 공부하다가 아, 이건 정말 너무 힘들다. 그 위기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civil procedure거든요. 사실 우리나라도 이제 소송법 굉장히 좀 어렵죠. 이제 법이라는 건 크게 이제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실체법과 절차법이 있는데, 뭐 실체법이라는 것은 민법이라든지 뭐 계약법, contract, 아니면 뭐 criminal, 뭐 형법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재밌거든요. 뭐 사실관계도 나오고 재밌는데 이 절차법은 사실 재미가 없어요. 우리나라도 뭐 이제 민사소송법, 뭐 형사소송법, 뭐 사법연수원 가면 이제 기록시험이라고 <laughs> 굉장히 딱딱하고 굉장히 재미가 없는데 미국 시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이 procedure 붙는 거 있잖아요. CIVIL procedure, criminal procedure 붙는 게 사실 재미도 없고 딱딱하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절대 꺾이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차피 할 바에 우리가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. 이 절차도 어떻게 보면 재밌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변호사가 되던 어떤 법 전문가가 되면 이 어떻게 보면 절차가 굉장히 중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절차도 여러분의 실력을 향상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. 그리고 또 제가 누굽니까? 이 어려운 과목을 또 쉽게 설명하는 그런 재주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생각해도. 그래서 여러분께 이 civil procedure도 이왕이면 좀 재밌고 여러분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제 한 시간에 걸쳐서 전반적인 이제 숲을 보고 나무를 보는 시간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숲을 보는 시간이다. 이제 한 시간 동안 이 과목에서 개략적으로 이제 어떤 이제 핵심 쟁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이제 그 소송법 하면은 가장 처음에 나오는 게 바로 이제 jurisdiction. 이제 우리나라 말로 이제 관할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관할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. 이제 시험 볼 때 한 전체 비중의 한 10% 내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사실 미국에서는 관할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절반 정도, 거의 이제 한 50% 육박할 정도로 이제 jurisdiction이 굉장히 중요하다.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은 이 미국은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땅덩이 넓잖아요. 그리고 이제 주법이 있고 연방법이 있고 또 법원도 state 이제 그 코트가 있고 이제 federal court 있거든요. 그럼 언제 이제 state court로 갈 것인지 아니면 언제 federal로 갈 것인지, 즉 주법원으로 갈 것인지 주법이 적용될 것인지 아니면 연방법이 적용돼서 연방법원으로 갈 것인지 그게 굉장히 복잡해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실제 시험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특히 이제 에세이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MB에서도 굉장히 이제 어렵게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 잘 공부하셔야 됩니다. 자, 근데 jurisdiction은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두 가지가 뭐가 있을까요? 그 수강생 여러분 두 가지 jurisdiction이 있는데 어느 jurisdiction이 있을까요? 두 개. Subject matter jurisdiction, 또 하나가 personal jurisdiction. 네, 이제 크게 좀 대답을 해주시고요. 그럼 그게 두 개가 뭐가 달라요? 일단 이건 우리나라 말하는 물적 관할. 이 사물에 대해서 이제 어디로 갈 거냐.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뭐 합의부로 갈 거냐, 단독으로 갈 거냐, 아니면 뭐 이제 가사 사건이면 이제 가정법원으로 갈 거냐, 아니면 민사법원으로 갈 거냐, 뭐 중앙으로 갈 거냐, 뭐 그런 건데요.
자, 이제 PJ는 뭐냐면 어디에 할 거냐. 예를 들어서 뭐 미국도 이제 여러 가지 주가 있잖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캘리포니아 주에 할 거냐, 아니면 이제 뉴욕 주에 할 거냐, 아니면 이제 그 뉴욕 주에서도 또 이제 뭐 동서남북이 있잖아요. 이제 어디 할 거냐, 캘리포니아도 마찬가지죠. 어느 district 할 거냐. 근데 그게 이제 PJ라고. 그 말씀하신 대로 이제 피고, 주로 이제 그 personal이 이제 사람을 뜻하거든요. 그 사람에 대해서, 특히 피고에 대해서 뭐 주소지라든지 그 사람에 대한 게 이제 personal jurisdiction이고 그렇지 않고 이제 사물에 관련된 건 subject matter jurisdiction이다. 둘 다 중요해요. 둘 다 중요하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이제 subject matter jurisdiction을 이제 보겠습니다. 크게 이제 subject matter jurisdiction 역시 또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federal question이에요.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Federal question이면 뭘까요? 이게 무슨 말일까요? 말 그대로 연방 문제, 뭐 연방에 관련된 문제는 이제 당연히 연방 법원으로 간다. 뭐 너무 당연한 거죠. 예를 들어서 뭐 특허 사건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뭐 외교라든지 군사에 관한 사건이라든지 그걸 어느 특정 주에서 맡길 수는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federal question이기 때문에 연방 법원으로 간다. 이건 좀 쉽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온 게 아니고요. 시험에 더 많이 나오는 것은 바로 diversity jurisdiction이죠. 자, 이건 무슨 뜻일까요? Diversity jurisdiction. 어떤 뜻일까요? 그냥 쉽게 생각하면 diversity jurisdiction. 여러분 자꾸 생각을 하셔가지고 <laughs> 하셔야 돼. <laughs> 자꾸 내가 생각을 해야지 그냥 강사가 하는 것만 그냥 들으시는 보다 네, 내가 적극적으로 생각. 응? 주관. 주관 관할. 아, 비슷한데 왜 주관 관할이 문제될까요? 아, 그렇죠. 주가 많으니까. <laughs> 보세요. 미국 지도 아닙니까? 주가 50개 주죠? 50개 주인데 예를 들어서 뭐 뉴욕주 안에서 이제 발생한 일이다. 그러면 뉴욕주에서 하면 되는 거고. 뭐 캘리포니아 저쪽이죠. 캘리포니아 안에서 이제 주민들끼리 뭐 분쟁한다 그러면 캘리포니아 법원에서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뉴욕 주민과 캘리포니아 주민이 예를 들어서 뭐 소송을 한다. 그럼 어디에 주해야 돼요? 뉴욕 주해야 돼요? 캘리포니아 주해야 돼요? 애매하죠.